다 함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구월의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 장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우리 찬송의 가사처럼 그렇게 신앙생활하기를 소망하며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리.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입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은 우리에게 사울왕과 다윗이 동시에 맞닥뜨린 위기에 대하여 소개하면서 말씀을 시작합니다. 다윗이 겪은 위기와 사울이 겪은 위기는 본질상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대로 행했을 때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또 들려주신 대로 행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자초한 화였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 다윗은 그 화로부터, 위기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고 사울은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십팔 장 이하의 내용을 따라가 보면 선명하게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됩니다. 특별히 이십팔 장에서 사울이 보여주는 행태는 그가 왜 하나님께 버림받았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비참하게 길보아산에서 패배했는지를 잘 드러내 보여줍니다. 다윗의 이야기는 이십팔 장에 잠깐 나왔다가 이제 이십구 장으로 넘어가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쳐들어가려고 이제 군대를 소집하고 수넴이라고 하는 지역, 수넴 여인으로 알려진 바로 그 수넴 지역에 진군하여 진을 칩니다. 사울도 그 소식을 듣고 길보아산에 훨씬 지리적으로 보면 유리한 곳에다가 군대를 모으고 진을 치고 이제 전쟁을 대비합니다. 그런데 그 길보아라고 하는 훨씬 지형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블레셋이 쳐들어온다는 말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불안하고 두려운 것은 객관적 전력이나 또는 상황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두려움이 생기고 불안과 초조에 빠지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잃어버렸을 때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지 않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금까지 도우셨는지, 어떻게 내 삶에 간섭하셨는지, 앞으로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를 확실히 믿으면 그 믿음은 우리의 모든 염려와 불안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고 자유케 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합니다. 설사 상대가 나보다 훨씬 숫자가 많고 강력한 힘을 가졌다 할지라도, 원수가 나를 둘러싸 진칠지라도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라고 하는 다윗의 시편의 고백처럼 평안합니다.
그러니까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에 내 마음과 생기를, 생각을 뺏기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신묘막측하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신다는 걸 믿으면 어떤 상황에서든지 평안한데 오늘 사울은, 이 사울왕은 그렇지 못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가 과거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버림받았다고 하는 경고를 받은 적도 있고 지금 자기가 그 어쨌든 믿고 의지하던 사무엘도 세상을 떠나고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이 생명이 끝나서 하나님 전에 부름을 받고 돌아갔은 다음에 사울은 이 영적 공백기에 이상한 것들이 차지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기특하게도 그는 이제 나라 안의 무당과 박수를 모조리 쫓아냈습니다. 근데 이것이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오자 하는 구체적인 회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그것은 바로 사 절 이하에 나오는 위기가 벌어졌을 때 사울이 보여주는 태도를 보면 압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내가 비록 세상적인 잘못된 방식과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분명히 부정할 수 없는 증거들이 나옵니다. 그 증거들은 달라진 삶입니다. 태도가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목표가 바뀌고 삶의 스타일이 바뀌고 추구하는 게 달라집니다. 근데 사울은 그 이전에 사무엘이 오기 전에 제사 드릴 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사울왕의 모습에서 상황과 형편은 바뀌었지만 사무엘을 기다리다가 참지 못하여 자기가 제사를 드린 것이나 지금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승리하고 싶어서 두렵고 불안해서 지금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는 것이나 똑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듣고 순종하기보다는 자기가 세우는 목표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사울이 주님 앞에 물었지만 주님께서는 그에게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예언자로도 대답하지 않으셨다고 육 절은 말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노베 제사장들을 그렇게 다 몰살시키고 한 사람만 겨우 목숨을 건져서 다윗에게로 가지 않습니까? 얼마나 잔인하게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죽였습니까? 그리고는 막상 위기가 닥치니까 이제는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 기도해야 된다 라고 하는 내용과 다른 겁니다. 이것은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무슨 알라딘의 요술램프처럼 도깨비 방망이처럼 써먹으려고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에 나의 존재와 삶을 맞추겠다는 겸손한 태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린 기도처럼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런 영적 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울왕이 구한 것은 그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승리합니까? 하는 방법론에 대한 질문이고 도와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받고 싶어하는 것이었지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맞추려고 하는 게 전혀 아니었습니다. 답답하니까, 뭐가 안 되니까 이제 사울은 자기가 쫓아냈던 무당과 박수, 소위 접신녀, 이 매개체 역할을 하는 그런 미신에 속한 사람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울이 옷까지 갈아입고 이제는 그렇게 엔돌에 있는 망령을 불러일으키는 여자라고 알려진 무당에게 찾아갑니다. 접신녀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에게 만나서 뭐라 그러는 겁니까? 사무엘을 불러달라고 합니다. 사무엘의 영을 불러달라고. 여러분, 이십팔 장을 읽고 묵상하시면서 혼동하시면 안 되는 게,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의 육신과 영혼은 육신의 장막을 벗는 순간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보좌 앞에서 심판받고 천국 백성이 되든지 지옥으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적 샤머니즘의 영향이나 불교의 윤회나 뭐 여러 가지 때문에, 도교나 이런 것 때문에 뭐 구천을 떠도는 원혼이 있다는 둥, 뭐 윤회를 한다는 둥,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것에 문화적인 어떤 영화나 드라마 속에 나온 것 때문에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기독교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도깨비라는 드라마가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 모른다. 거기에 얼마나 그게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냐. 뭐 그런다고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고스트라는 미국 영화, 뭐 굉장히 그 주제음악도 유명하고 연기도 좋고 그래가지고 사랑하는 여인을 못 떠나고 옆에서 돕고 뭐 이러는 얘기, 그거 다 영화고 드라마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엔돌에 접신한 여자가 불러올린 사무엘은 뭐냐? 그것은 사탄이 사무엘처럼 속이는 겁니다. 저는 어려서 작두 타는 무당이 있는 곳에 옆에 살았습니다. 소위 신접한다 그럽니다. 접신한다 그래요. 이거 신내린 무당이라 그럽니다. 귀신이 지배하고 정말 귀신이 임하는 무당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정말 귀신이 곡할 것 같은 똑같은 목소리와 똑같은 표정으로 죽은 사람 흉내를 냅니다. 그것은 인간의 연기력도 아니고 귀신이 귀신 같은 짓을 하는 겁니다. 오늘 사탄이 사무엘의 모습으로 이 여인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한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메시지를 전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모순되게 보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발람과 발락 이야기 아시지요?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선지자를 통해서도 분명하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심지어는 예수님 말씀대로 말하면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들이 오시는 이하고 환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바리새인과 대제사장이 꾸짖었을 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뭡니까? 저 돌들도 입을 열어 찬양할 거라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귀신도 사탄도 하나님 비슷하게 보여지는, 하나님같이 구원하고 생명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달라지게 만드는 건 못하지만 아주 그럴듯하게 귀신의 고칼 노릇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통하여 사무엘인 것처럼 하고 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사울 너는 망할 거라는 겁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배할 거라는 거예요. 객관적 전력이나 또 전투하는 경험이나 지형적 특징을 보면 사울이 그렇게 쉽게 패배하지 않습니다. 길보아산에서 그렇게 비참하게 최후를 맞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이미, 이미 사울은 싸우기도 전에 졌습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가드 사람 골리앗 앞에 무서워 벌벌 떨면서 숨었을 때나 똑같습니다. 여러분, 군대에서 전쟁을 하는데 중요한 건 무기도 중요하고 보급도 중요하고 전략과 전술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군인들의 사기입니다. 군기입니다. 싸워보겠다. 끝까지 싸우겠다. 내가 어떻게든지 이 전쟁에서 나의 한 목숨을 불살라서라도 외적을 막겠다. 이렇게 나오면 아무리 강력한 침략자랄지라도 쉽게 정복하지 못합니다. 사울왕은 이미 금연에서 졌습니다. 블레셋에게 패배한 거나 진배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마음의 안정을 얻고 싶어서 뭐 이 제대로 된 제사장도 아닌데 제사장에게 주님 앞에 물어봐라, 뭐, 뭐 우림을 써라, 또 꿈으로라도 얘기해라, 뭐 예언이라도 해라. 그러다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이제는 신접한 여인 접신자를 찾아가서 무당 찾아가서 지금 망령을 불러일으켜라. 정말 망령된 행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삶의 위기가 오고 우리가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야, 이거 정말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있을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두려움이 엄습해 올 때 제일 먼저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내가 혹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할 어리석고 잘못된 모습은 없었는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은 사무엘 대신 제사 드리는 것부터 시작하여 아말렉 사람 다 진멸하라 그랬는데 살진 거 좋은 거 남겨놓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그랬다고 그럴듯한 거짓말로 둘러대는 것부터 기브아 사람들한테 죽이지 않겠다고 죽인 것부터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다윗을 죽이겠다고 쫓아다닌 것, 이 모든 죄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인정하고 회개하고 은혜와 구원과 용서를 구하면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용서하신 분입니다. 심지어 과거를 기억도 안 하시는 분입니다.
사울왕의 최대의 실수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은혜를 구하지 않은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그런 실수와 잘못을 얼마든지 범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가 잘못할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범죄할 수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하지만 타락하고 그렇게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깨닫게 되었을 때, 상황이나 환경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셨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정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만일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며 은혜를 구했다면 사울은 길보아산에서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블레셋에게 패배하며 수치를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 다윗의 너무나 좋은 친구, 정말 충직하고 신실한 사람 요나단도 그렇게 목숨을 잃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며 우리가 되새기고 반성하고 성찰해야 되는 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영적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살아왔고 살고 있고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사울왕처럼 실수하고 잘못하고 더 큰 잘못을 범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받으신 하나님을 믿고 주님 앞에 어떤 허물과 잘못이 있든지 다 내려놓고 십자가 밑에서 은혜를 구하며 도우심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아 누리고 위기가 변화의 기회가 되고 도리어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되는 그런 역사를, 그런 경험을, 그런 간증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가능하다면 범죄하지 말고 타락하지 말고 불순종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대로 사셔야 합니다. 그러나 인간인지라 연약해서 설사 잘못했다 할지라도 즉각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 우리는 다시 restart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날마다 걸어가시고 혹시라도 실족하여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 말씀 붙잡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면서 날마다 겸손하고 가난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도우심과 성령 충만함을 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울왕의 실패와 방황과 타락과 변절을 보면서 저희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 안에 사울왕 같은 모습은 없는지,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 보실 때 온전한 것만 있는지 스스로 성찰하고 돌이켜 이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는 온전히 경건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